어제까지만 해도 평범한 이웃이었고 누군가의 인자한 할아버지였던 사람이 단 5초 만에 9명을 숨지게 한 가해자가 되었습니다. 2024년 서울 시청역 참사, 68세 운전자의 100% 페달 오조작이었죠. 고령 운전자가 외치는 급발진, 하지만 국과수의 대답은 단호합니다. 당신은 가속 페달을 밟았다고요. 도대체 왜 우리는 우리가 밟고 있는 페달조차 구분하지 못하게 된 걸까요? 최근 5년간 급발진 주장 사고를 분석해보니 99.7%가 페달 오조작이었고 실제 차량 결함은 0.3%에 불과했습니다. 2024년 부산 팔도시장에서 70대 운전자가 몰던 전기차가 갑자기 전통시장 안으로 돌진하면서 야쿠르트 카트를 들이받고 불길에 휩싸였고 운전자 포함 2명이 그 자리에서 숨졌습니다. 유가족은 전기차의 급발진을 주장했지만 EDR 사고기록장치 분석 결과는 충격적이었죠. 가속 페달은 사고 직전 100%까지 밟혀 있었고 브레이크는 단 한 번도 작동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해 전남 순천 교회 앞에서 80대 운전자의 차량이 보도로 돌진하면서 일요일 아침 교회에 가던 주민 3명이 그 자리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운전자는 경찰 조사에서 차가 갑자기 튀어나갔고 자신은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말했지만 CCTV에는 브레이크 등이 단 한 번도 들어오지 않았고 현장에는 제동 흔적조차 없었습니다. 이들은 모두 수십 년 운전 경력의 베테랑이었지만 노화라는 자연의 섭리 앞에서는 그 경력도 무용지물이었던 거죠. 이건 개별 사건이 아니라 명백한 통계적 경향입니다. 65세 이상 운전자는 전체의 15% 정도인데 이들이 일으키는 사고는 전체의 20%에 육박하니까 운전자 비율보다 사고 비율이 훨씬 높은 거죠. 더 심각한 건 치사율인데요. 젊은 운전자의 사고는 100건 중 1건 정도가 사망사고로 이어지지만 70대 이상 운전자의 사고는 100건 중 3건이 사망사고로 이어지니까 거의 3배 차이가 나는 겁니다. 고령 운전자의 사고는 사망으로 이어질 확률이 훨씬 높다는 의미죠. 왜 이런 차이가 날까요? 바로 반응속도 때문인데요. 20대는 위험을 보고 브레이크를 밟기까지 0.7초가 걸리지만 70대는 1.4초, 즉 2배 느립니다. 이 차이가 실제 도로에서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시속 50km로 달릴 때 20대 운전자는 위험을 보고 14m 지점에서 멈출 수 있지만 70대 운전자는 25m를 가야 멈추니까 11m 차이가 나는 겁니다.
횡단보도 폭이 보통 10m인데 바로 그 11m가 생과 사를 가르는 거죠. 그렇다면 왜 베테랑 운전자들이 이런 실수를 하는 걸까요? 의학적으로 명확한 이유가 있는데요. 바로 심부감각이라는 겁니다. 내 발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 무의식적으로 파악하는 감각인데 문제는 이 감각이 60세부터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70세가 넘으면 발이 어느 페달 위에 있는지 뇌가 즉각적으로 파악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발생하는 게 바로 패닉 페달 현상입니다. 앞에서 갑자기 사람이 나타나 놀라면 우리는 브레이크를 밟으려 하는데 이미 발은 가속 페달 위에 있는 상태죠. 그런데 뇌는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착각하고 차는 더 빨리 달리니까 더 당황해서 더 세게 밟게 되는데 그게 바로 가속 페달인 겁니다. 이게 바로 고령 운전자 급발진 주장의 99%가 허구인 과학적 이유죠. 운전자는 브레이크를 밟았다고 100% 확신하지만 몸은 반대로 움직였던 거고 이건 거짓말이 아니라 뇌와 몸의 불일치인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고령 운전자는 얼마나 더 위험할까요? 고령 운전자는 계속 늘어서 2015년 300만 명이었던 65세 이상 운전자가 2024년에는 550만 명을 넘었는데 문제는 사고 건수 증가 속도가 더 빠르다는 겁니다. 같은 기간 사고 건수는 2배 이상 늘었죠. 고령 운전자 사고 원인 1위는 페달 오조작으로 전체의 42%를 차지하니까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보다 훨씬 많은 거죠. 특히 택시기사의 경우는 더 심각한데 개인택시 기사 3명 중 1명이 70대 이상이고 60대까지 합치면 75%니까 4명 중 3명이 60세 이상이라는 뜻입니다. 문제는 운행시간인데요. 일반 운전자는 주당 6시간 정도 운전하지만 택시기사는 주당 55시간이니까 노출 시간이 9배 이상 차이가 나는 거죠. 통계적으로 사고 확률이 그만큼 높아진다는 뜻입니다. 거기에 장시간 운전으로 인한 피로까지 더해지면 8시간 이상 운전하면 반응 속도가 50% 이상 떨어지니까 고령의 장시간 운전, 여기에 피로까지 쌓이면 반응 속도는 더 떨어지는 거죠. 승객의 생명을 책임지는 직업인데 이 위험을 그냥 방치해도 되는 걸까요? 그렇다면 70세가 되면 강제로 면허를 회수해야 할까요? 단순하게 들리지만 현실은 복잡합니다. 농촌이나 산간 지역에서는 대중교통이 거의 없어서 자가용 운전이 병원 가고 장보는 유일한 수단이니까 면허를 뺏는 건 생존권을 뺏는 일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선진국들은 다른 방식을 택했습니다.
일본은 75세 이상 운전자에게 서포카라는 안전장치가 장착된 차량만 운전할 수 있는 조건부 면허를 발급하는데 페달을 잘못 밟아도 자동으로 브레이크가 작동하는 시스템입니다. 미국의 일부 주는 고령 운전자에게 야간 운전이나 고속도로 운전을 제한하는 조건부 면허를 주니까 완전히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위험한 상황만 제한하는 거죠. 그럼 한국은 어떨까요? 75세 이상 운전자에게 3년마다 적성검사를 받게 하지만 검사 내용은 간단한 인지능력 테스트뿐이라 실제 도로에서 페달을 제대로 밟을 수 있는지는 확인하지 않습니다. 면허 반납하면 10만원 상당의 교통카드를 주는데 농촌에는 버스도 없는데 교통카드가 무슨 소용일까요? 그래서 이런 방안이 필요합니다. 첫째, 단순 인지 검사가 아니라 실제 도로에서 운전 능력을 테스트해야 하고요. 둘째, 오조작 방지 장치 장착을 의무화하고 국가가 비용의 70%를 지원해야 합니다. 셋째, 완전 금지가 아니라 야간이나 고속도로 같은 위험 구간만 제한하는 조건부 면허를 도입해야 하고요. 넷째, 농어촌 지역의 고령자 전용 셔틀 서비스를 대폭 확대하고 면허 반납 시 실질적인 이동 지원을 해야 합니다. 이런 제도를 도입하면 2030년까지 고령 운전자 사고를 절반 이상 줄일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 연간 약 3,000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숫자입니다. 나의 아버지일 수 있습니다. 머지않은 미래의 나 자신일 수도 있고요. 누구도 늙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늙었다는 이유로 다른 사람의 목숨을 위협할 권리는 없죠. 70세 이상 운전 제한, 여러분은 공공의 안전을 위해 찬성하십니까? 아니면 개인의 자유를 위해 반대하십니까? 단순한 찬반이 아니라 어떤 대안이 필요한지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 모두의 안전한 인생 2막을 만듭니다. 감사합니다.